자, 이번에는 어코디언 요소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해주고요. 자, 어코디언 이렇게 클릭을 해주고요. 지금 섹션 1, 섹션 2 계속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데요. 이 어코디언은 특징이 하나가 열리면 하나가 닫히는 거죠. 그 섹션 1이 열려 있으면 섹션 2는 이렇게 닫혀 있고요. 자, 일단 섹션 1에 또 요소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소를 추가하고요. text block 추가를 해주고요. 자, 그러면 섹션 1에 text block을 추가한 거고요. 자, 섹션 2에는 클릭을 해서 요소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동영상 플레이어. 자, 이렇게 추가를 했고요. 섹션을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해서 자, 섹션을 추가했고요. 이 섹션 이름은 이 섹션에서 수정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클릭을 해서 여기는 이제 섹션 3가 되는 거죠. 자, 별다른 건 없고요. 자, 저장. 그래서 섹션 3로 지금 이름을 변경을 했고요. 이제 요소를 다시 추가하는 거죠. 요소에 구글 맵스를 추가할 거죠. 그래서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이렇게 저장을 하고요. 그러면 섹션 1, 섹션 2, 섹션 3에 대한 내용도 이렇게 추가됐고요. 섹션에 대한 부분도 이름을 수정해 봤고요. 결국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럼 여기서 설정을 해야 되는 건데 일단 저장을 해 놓고요. 업데이트. 자, 변경 내용 미리 보기. 자, 그러면 이렇게 섹션에 어코디언 섹션 1입니다. 자, 섹션 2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보이겠죠. 그 다음에 섹션 3 클릭하면 나머지 1, 2는 닫히고 세 번째 게 이렇게 열리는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은 비주얼 컴포저 Front End Editor 상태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변경을 한 상태에서요. 어코디언에 대한 수정이죠. 그럼 어코디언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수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스타일은 지금 아웃라인 하면 어떻게 보이는지 이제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건 원래대로 이렇게 클래식으로 해놓고요. 모양도 둥근 모양으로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이렇게 색깔도 핑크색으로 자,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스페이스 5픽셀 정도 이렇게 줘보고요. 그럼 좀 떨어지겠죠. 자, 갭도 한 5픽셀 주고요. 자, alignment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 다시 중앙으로 놓겠습니다. 자, 모두 닫히게 하겠느냐? 그럼 이렇게 하면 처음 화면에서 아예 다 닫혀버리는 거죠. 자, 아이콘 어떻게 할 거냐?
자, 이렇게 지금 아이콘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죠. 여기 플러스로 보이기도 하고 요런 기호로도 보이고요. 트라이앵글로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포지션이요. 자, 이것도 지금 오른쪽으로 하면 자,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이쪽으로 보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첫 번째 게 기본으로 열리는 건데 만약에 두 번째 거로 해놓으면 처음에 열릴 때 두 번째 게 열린다는 거고요. 지금 이것도 이렇게 된 거고요. 나머지는 할 게 없고요. 이걸 저장을 해놓고 자, 업데이트를 하고요. 백엔드로 가고요. 자, 새 창을 열면 두 번째 게 열리는 겁니다. 변경 내용 미리 보기. 두 번째 게 열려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걸 하면 이렇게 닫히는 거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